아니 가능하면은 다른 거 주인공 바로 뚫으러 가든가. 주인문 뚫어놓고 부 쪽 파밍은 우리가 해놓은 다음에 황형도 나중에 혼자서 따로 하면 되는 거잖아. 부 파밍은. 나 드론 쓸, 터렛 쓸까? 후, 아니면 하이브를 열까? 뭐 열까? 방,
터렛 쓸 거면 나 터렛 부속품 받고 있어요.
후, 방패. 아니 근데 그거 아직 스킬 포인트가 모자랄 거야. 아니 방패를 열까? 후, 나 저거 성전사 열어둘래 방패. <laughs>
대인 유도, 대인 유도질의 부속품들입니다. 드론 부속품들.
대인유도지뢰는 나도 이미 하고 있어서
어떤 건데요?
쓰고 있어 이미.
그러니까 어떤 건데요?
지금?
어디에 끼는 슬롯인데? 슬롯이 여러 개인데요. 제 대인질에 들어가는 개수가.
아 그래? 아 코어 슬롯 말고.
하나만 들어간 거 아니에요. 여러 개 있어요.
아 그렇네, 여러 개네.
그래서
나 드라이브 슬롯.
스키퍼 되면 조준 슬롯 하나 갖고 있어요.
나 드라이브 슬롯. 스킬 파워 몇 짜린데?
드론을 슬롯 갖고 있다고? 스키퍼 이백구십인가?
저 스킬 파워 육십사밖에 안 돼요 선생님.
아, 예.
네 <laughs> 선생님. 예.
스키퍼가, 아, 나도 되게 낫네? 스키퍼가? 오, 뭐예요? 스키퍼가 왜 이렇게 낫다고? 너무 생각 안 맞, 막 맞춰서
어, 초반에 낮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수납 시재생이랑 활성화 시재생 이런 게 있네. 방패가 형?
뭐가?
후, 방패.
어차피 수납이랑 그 활성화랑 똑같아, 재생량은.
나중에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스킬 세, 그거 세팅 때문에.
지금은 없지.
후, 그치.
어떤 거랑 어떤 거요? 응? 아, 벨트 아까 받은 거가 내가.
후, 보관함 슬롯 늘려야지.
원함을 써?
보관함이 못 놓긴 해?
그니까, 보관을 써요?
언젠가 쓰지 않겠냐? 후.
그때 늘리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특전로 늘리는 거 아니야, 너무?
나 어차피 특전만 먼저 다 열 생각이라 레벨 되는 걸로. 오케이, 특전에도 다 썼다 이미.
그러니까 특전 좀 더 쓸모있는 특전을 다 쓰지.
아니 근데 쓸모있는 특전이 문제가 아니라 나 지금 당장 안 쓰는 특전, 그니까 수류탄 어차피 안 쓰니까 수류탄 소지 개수 늘려봤자 의미 없잖아. 그거 제외하고
오, 그것도 안 쓰는데 그것도 올려봤자 의미 없는 거지. 똑같은 거지.
나 그래서 지금 특전 삼십 렙 때 찍은 거 빼곤 다, 다 찍어놨어. 이제 나 스킬 쪽 런하면 돼. loadout은 솔직히 의미 없잖아.
아, 그러니까 똑같이 의미 좋잖아. <laughs> 그 상자도.
언젠가 쓰겠지.
아, 근, 근데 이거 대인 유도질에 쿨 타임 빨리 돌아?
음. 어. 글쎄. 생각보다 빨리 돌걸?
저기요? 아니, 드론보다 빨리 돌면 차라리 드론 말고 이걸 쓸까 해서.
아니 드론도 괜찮아. 어그로 끌어주잖아. 어. 난 템 좀 팔아야겠다 다. 지금 크레딧이 부족하다.
어, 이거 알프스가 이렇게 하나가 없으면 안 되는데.
음, 이걸 이렇게 알프스가 안 나온다고? 좋지 않아.
That filled my inventory. Thank you. Your business is appreciated.
아, 저걸 넣어야 돼. 보관함에다가.
뭐,
부속품. 아닌가?
부속품을 넣고 다닌다고?
아, 저것도 따로 육십 개를 들고 다닐 수 있구나. 상관없네. 신규 프로젝트 이용 가능하다는데? 우리 동부 쇼핑몰, 쇼핑몰 아군 통제 제보고 오십 번 해줘야 되고,
음, 그건 나는 했어요. 저쪽님도 한 거 같은데?
나는 지금 그 물자가 부족해서 못했나봐. 그리고 에스에이치디 테크 상자 회수 한 개만 더 하면 되네. 권총집 기부해야 된다 우리.
아, 몰라. 화학, 아, 뭘, 뭘 열지?
어떤 거요?
권총집 기부해야 돼.
스킬이요?
권총집. 권총집하고 마스크 기부해야 돼 우리.
아, 화학, 그냥 화학물질, 화학물질에서 산화, 산화 잘래.
베테랑 트루스 무력화랑. 상아지가 뭔데?
어, 적 방어도랑 스킬 머신 피해.
애들 멈추는, 아, 불타는 거 아니고?
지속 데미지.
음. 일단 동부 쇼핑몰로 이동합시다. 주인모하러. 생각보다 근데 원 때보다 뭐 맵 더 넓어진 것 같지 않아?
어느 정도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
그치? 나 먼저 이동하고 있을게.
음,
The True Sons took over an old J T F depot at the Air and Space Museum. They turned it into some kind of factory for improvised munitions. We need to put it out of commission. One of the perimeter guards turned on the True Sons so you have some help getting in.
아, 우리 이번에 저거 털러 간다.
They'll let you through the gate.
항공우주박물관에 트루슨 애들이 제이티에프 쪽 그 낡은 창고 점령해가지고 거기서 수제 탄약 공장 만들고 있네.
After that, it's up to you to breach the armor.
만들어뒀네. 한마디로 화력을 좀 낮추겠다 이거네. 트루슨 애들.
전,
아이씨, 창문 닫으면서 사다리 타려니까 각이 안 나와. 에라이씨, 마우스 써야지 이러면. 아이씨. 어, 뭐야. 어어어, 올라오지 마요. 올라오지 마요.
Agent down.
올라와! 살려줘! 야, 이거 좀 너무하지
Agent
올라오지 말라.
않냐?
zero.
<laughs> 안중하고 위에 입구 바로 위에 저기 있는 거는?
나는 올라가도 되는 걸까?
<laughs> 올라와 빨리.
Requesting backup.
<laughs>
어, 램,
그것만 뿌려서 살려줘 나. 니 뒤. 어. 형씨?
내가 죽겠는데.
형씨? 호.
왜 아스 갑자기 의식불명 뜨냐?
그 형이 앉아가고 여기 바로 올라와봐. 방패킷 준비해야 돼 형. <laughs> 방패킷 준비해야 돼 형.
음,
뭐하냐 거기서? 우리 한동안?
<laughs> 입국화 땅 아니 입국화 땅에.
클럽 왔냐 우리? 언제 와? 나오루.
아니 지금 기부 기부랑 그런 것 좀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인벤토리가 나 너무 많아가지고 좀 비워야 돼.
하.
인벤토리 특전 찍으세요.
다 찍었어요.
근데도 부족하다고요?
네.
그건 형이 진즉진즉 안 비워둔 게 아닐까?
그거 찍으면 인벤이 육십 칸이 되는데?
네.
뭘 그렇게 많이 갖고 계세요?
아, 음, 무엇인가?
아니, 그건 진짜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좀 같은 건 좀 버려요.
한번
같은 브랜드나 이런 건 좀 보고 좀 버려요. 다, 다, 다 보고 있으면 그거네.
살았다. 저 개새끼를 죽인다. 뭐야, 내 크루세이더가 아니었나? 주무기 쓸 수 있는 게?
충분히 크루세이더 맞는데?
나 왜 주무기 안 꺼내줘?
홍전사 맞지 않아?
이게 뭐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애초에?
아, 뭐야, 기관총만 쓸 수 있는 거야 설마? 아, help.
저격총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지.
설마 님은 서, 님은 기관총으로 설마 한 손으로 쓰겠어요? 힘 다 꺼내.
아니 기관, 아니 뭐야, 일반 소총 못 쓰는 거야?
기관단총 쓰겠지. 기관단총 쓰는 것 같은데 왜?
아, 옌병 기관총 좀 껴야 되네. 나 팔았는데 그거 이미. 히 씨발 거.
이번 양심이 없네. 실드를 들고 뭘, 무슨 총을 쓰려고.
아, 소총 쓰려 했지. 독일 소총 쓸 수 있었어요 형?
나 크루세이더 열려있지도 않아.
아, 안 일어났어?
왜 열어볼까?
아니. 빨리 오기나 하지 좀. 우리 지금 주임무 갈 건데.
그 빠른 이동 있는데.
이러면 지금 크루세이더 쓴 이유가 의미가 없는데? 아, 지정사수 소총, 경기관총, 소총을 제외한 모든 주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허, 개씨발. 산탄총 쓸까?
뭐, 산원으로 쓸 수 있는 거 그럼? 말이 안 되네.
흐, 그런 거지. 흐, 야, 각이다.
야, 근데 그거 그거 그 방패는 체력이 몇이야?
나 천육백.
어, 존나 낮다.
아야야야, 천육백이 아니라 방패 체력? 후, 기다려봐요.
헐, 얼마인데요?
후, 봐줄게요. 방패 체력 칠천삼백육십육.
삼천 원 정도 차이 나네.
후, 어.
삼천이면 엄청난 건가?
아무래도 음 생각보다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어.
꽤 많이 난다고 봐야죠. 우리 총알이 거의 한 달, 우리, 우리도 해봤자 천 개.
항공우주박물관 여기다. 형 빨리 와. 우리 주임무 바로 앞이야. 제발 좀.
알았어.
뭐야, 세네트 에제라 모집을 완료하면 다크존 당당한 서비스가 해, 자금 해제되는데 다크존 갈 수 있나봐.
가봤자 아무 의미 없죠?
그치?
왜 가서 우리 썰리자고?
아, 다크존 약간 따로 있긴 한데 흐, 어차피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갔다가는 지금 유저 많아가지고 흐, 우리 분명 그거 당할걸?
왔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뭐, 이, 아, 오.
어 뭐야?
요원이야?
배신자야?
어, 우리 팀인,
Took you long enough.
어, 아니네? 뭐야?
Here's the deal. I let you in, you let me go, okay?
아니구나.
아하.
There's ordnance in there that crosses the line. I don't want any part of this shit.
어, 얘는 도망치려고 그런다.
Guns are one thing. This...
죽이, 못
This needs to be
어.
죽이네?
shut down.
그냥 도망치는 놈이에요. 도망치라 그래요.
그렇네. 에휴, 겁쟁이 새끼.
<laughs> 도망치는 거 봐. 자기 조직에서 몸 빼는 거 뭐야.
기다려봐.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야, 쓸 수 있어, 샷건. 간다.
사기네. 한 손으로 방패 들고 한 손으로 샷건 들고 반동 넘치는 샷건.
어.
고개 들지 마! 고개 들지 마! 고개 들지 마! 어, 이제 안 돼. 미안해.
아, 이제 들어도 돼?
얘는 좀 들게 해줘야 되지 않았나. 뭐야, 우리 팀 그럼 이게 이방패인 건가?
그치?
이방패 일 일러야? 극혐인데.
오이씨.
난 급할 때만 방패 쓸게. 흐, 흐, 대신. 어. 대신 나 그게 힐이 없어.
뭐가 없어?
힐.
일은 원래 안 들고 있잖아.
아니, 방, 나 그, 나 드론, 드론이 들고 있었잖아.
아, 드론 일? 그럼 그거랑 뭐 들고 있냐 지금 쉴드랑.
쉴드하고 나 그, 동, 돌돌이. 대인유도지래. 우리 돌돌장을 들고 있어요. 흐, 황영은 뭐해, 거기서?
아이템 주워.
True Sons munitions detected.
와, 이런 분도 한 손을 여네. 대단한걸. 그러면 한 손에 방패 들고 한 손에 샷건 드는 게 이해가 되지. 이 정도 팔. 어, 터렛 쏜다.
어, 노랭이, 노랭이 있다.
와, 쟤 turret, turret, turret 사이즈 좀 봐라, 쟤 뭔데.
오, 뭐야, 나 어디서 갈리는 거야?
야, 쟤는 터렛이 기관, 경기관총이야. 뭐야. 말이 되는 거야, 이거?
경기관 중이네, 터렛이.
정말 이거 얘는 왜 이래? 어디가 얘.
개무섭네.
터렛 사이즈 좀 보게다.
We need to figure out what they're doing here. See if you can find any intel on
내 방패 쿨타임
경기관총을 터렛
their
개길다.
같은데.
이거 방패 피해, 피관리 제대로 못하면 좆되겠네 이거 그냥.
operation.
내가 그래서 계속 펼쳤다 내렸다 하는 이유가 뭐겠어?
<laughs> 이유가 있었네. 쿨타임이 개기네 방패.
어, 그래가지고 피 다 다기 전에 무조건 내려줘야 돼. 안 그러면 쿨 타임 현자 타임 존나 오고죠 그거.
현타 오자요.
Seems like these guys are salvaging and repurposing anything they can from this place.
게다가, 게다가 이거 디비전 이거 꼼수 못하게 하려고 쿨타임 도중에 스킬 바꾸지도 못하잖아.
Crafty bastards, I'll give them that.
그래?
어, 이거 쿨타임 도중에 스킬 못 바꿔요. 어, 여기 뭔가 위에 올라갈 수 있는데?
물자 보충.
왜 계단으로 올라와서 했니?
허, 그러게. 계단이 낫지.
Tag anything useful and I'll send in a recovery team later.
그렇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왜 내려와서 똑같은데.
아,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Now blow the shit out of anything too dangerous.
오야, 애들 많다.
그건 계단이랑 상관없는 게 아닐까? 진짜 봐서.
Military explosive residue detected.
돌돌아, 너가 일할 시간이다. 가라. 어, 저 노랭이 형 그, 그 탱커 있는데? 유탄 쏘던 애?
스님한테 술탄 날라.
어. 아, 미친 존나 아파.
오, 뭐야.
작업대 해제해. 황형 빨리.
우와! 어딨어 노랭이?
우리 앞에 있다. 그리고 곧 뒤지게 생김. 오, 그거 뭐야 형?
산화제 방어구 깎아 깎아먹는 그
그리고
어, 아까
아스.
방어구만?
방아로 깎아먹는데.
후. 여기가 그 속, 후.
방, 방어구 깎아먹고 지속 데미지 주고.
속바퀴도 있던데 보니까.
아, 그거는 일부러 안 찍었는데.
뭐야, 총으로 부수는 거였어? 해제가 아니라? 해제는 해제네.
True Sons reinforcements incoming.
부숴서 해제시키니까.
Keep moving. We need to clear the next hall.
아, 이제 현타 너무 심한데 이거 쉴드?
어, 소이탄이다. 아저씨들 탄 챙겨가요.
오케이.
폭발탄.
오케이.
소이탄인 줄 알았더니 폭발탄이네.
오, 뭐야.
이건 좀 신중하게 써야겠군. 아저씨 저거 뭐냐고.
야, 소생시킨다, 소생시킨다, 쟤. 상대 힐러. 죽은 자의 소생.
아니 무슨 혼자서 샹.
어때? 방패 현자 타임 족같지?
미왕하세요? 생각보다 이거 관리 잘해야겠다. 뭐 여기로 나가는 게 아니야? 트루선 처치네.
어.
아직 살아있는 애가 있나봐.
아, 절로 가네.
아직 이주방에 살아있는 애가 있어. 아, 저 앞에 있네.
When you're done fucking things up there,
Keep moving. You still got two halls to clear.
이제 들어가면 된다. 뭐야? 아, 다른 요원 기다리기.
다른 영웅 기다리기.
야, 내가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열 수 있나봐.
Hostile radio intercepted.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오, 지구가 다가온다. 우와.
뭐, 뭐, 뭐.
아, 뭐야. 어, 맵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위, 아, 위에 저기.
<laughs> 우와, 쩐다.
오! 개쩐다.
아, 지구, 지구 나온다. 우와.
그러네?
어, 지구 멀어졌어. 아, 이거 맵 보는 재미 쓸쓸한데.
막 애들 고통스럽게 죽어가네. 들어와.
오, 야, 물로 나온다.
나와. 자동 샷건이나 기관단총을 보시면 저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어, 좀 다쳤어. 위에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독 먹어랑!
아, 근데 여기 진짜 쩐다, 이거 자체는.
후.
나한테 지금 shield라고 한 거야?
야, 알아. 어, 이제 공부하고 있는 거야? 게임하고 있는 거야?
공부할 시간 없다.
공부하고 있는
어, shield 깨질 뻔. shield 관리 잘해야 되네 이거.
그래서 피, shield 피통 계속 뜨고 있잖아, 옆에.
음. 네, 나름 괜찮은데?
구경하고 가자, 여기. <laughs>
후, 나름 괜찮아요. shield 피통 떠도. 어, 이 점 영 케이짜리 코볼트 에스알에스 쓸 사람?
에스알에스는 뭐야?
그 bolt action 방식 저격소총.
코볼트 에스알에스.
형이 드디어 제대로 된 저격소총을 먹었구나라고 했었던 그 총.
이 점 몇?
이 점 영 케이. 후, 형 몇인데?
오, 깜짝이야.
이 점 이. 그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그게 훨씬 빠르니까.
어, 왜? 형 모델이야?
어.
어우.
여기.
넘어가면 락이 막. 오, 뭐야. 무너져 내렸어.
와, 뭐야. 후. 막 우, 우주왕복선. <laughs>
진짜. 아니, 누가 진짜 막, 쟤네가 여기 아무도 못 지나간다는데 진짜 못 지나가네.
일단 죽은 자의 소생부터 죽이고.
못 지나간 괄호 물리였.
방패 있으니까 확실히 근데 shield 피통은 관리 잘 된다.
오, 여기 또 뭐야. 화성인가?
오.
오, 썼는데. 이제 화성에서 싸우네.
어, 거기 있어. 거기 딱 있어.
피했는데요.
일단
그 오디오 가이드 뭐야. 야, 화상에서 하고 스케일 크다. 아, 누구 출혈, 출혈 무기에, 출혈 무기 갖고 있나 보네.
출혈 효과일걸?
빨탄.
그러니까.
어, 야, 자장가 좋다. 그치, 뭐 예속, 예스킬. 자장가 스킬 좋아.
그냥 그냥 탄창, 탄, 탄창 뭐 이런 거 아니었나?
아니, 그, 구르면은, 회피하면은 찬창 자동, 그, 자동으로, 그, 그, 장전돼.
장전해주는 건가?
어. 그리고 갈아, 그리고 갈아 낀 상태에서 근접 공격하면은 삼십오 퍼센트 추가 방어도 얻는데?
이제 피한다는 그건 뭐야?
이거 그, 이거 구르기. 회피. 구르기 하면 자동 장전이야.
그니까 뭘, 뭘, 뭘 피, 아, 그냥 구르기만 하면.
어, 구르기 하면 자동 장전이야. 그냥.
메인이야? 평생 구르겠네.
자장, 아, 나도 자장가라는 거 끄다.
이래서 후반까지 쓸 수 있다는 거구나. 스킬이 좋아가지고. 그럼 어디다 쏘는 거야, 그거?
Mechanical components detected.
아, 근데 추가 방어도 얻네.
Agent, have Isaac scan the parts.
뭐야, 이거 방패 끼고는 근접 공격 못해?
할 수 있는데? 탭 누르면 방패 한번 툭, 툭 하는데?
아, 그래?
응, 이러게.
뭐야, 근데 존나 약해 보여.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방?
<laughs> 존나 약해 보여.
팔백 몇천 뜨더라.
밑으로 내려가는 거 봐. 팔백 몇이 의미 없는데? 총이 더 세서.
그냥 얘들 밀치는 용도지. 아이고.
아, 미사일 부품 스캔? 미사일 부품이 뭐야?
여기 있다. 후, 여기. 하나 스캔했어.
훌륭한 이용기.
여기 저기 또 하나 있네. 후, 라스트 하나 어딨지? 못 찾았어?
대체 저기, 여기 있으니까 여기 이제, 어.
아, 여기 있네.
I'm sending a recovery team. Link up with them and you'll be done there.
애들 오나 보다.
Components identified.
음.
Suggested use: missile construction.
오우야.
They must be using a casing from the museum's collection.
뭐야, 누구, 불 붙는 거 있네.
If they can rig it with a warhead and some means of propulsion, they wouldn't even need a guidance system to hit the White House or settlement.
아, 내 거구나. 유탄. 내 게 아니구나. 다 먹었구나.
Kinda goes without saying, but if you see any missiles lying around, make sure they can never, ever be used.
총 바꿨다.
뭘로?
엠 팔백칠십.
오, 엠 팔백칠십. 러시 전용.
Database match indicates designation L M R ninety.
That would be the missile, then. Please neutralize that fucking thing
아니, 이런
혹시 적 나왔어?
by any means necessary.
미사일, 이런, 이런 미사일을 쏘려고 했단 말이야?
Damn it. The salvage crew just ran into those reinforcements. They need backup.
무서운 녀석들이네.
후. 뭐야, 미사일 쓰고 있었던 거였어 얘네? 뭐하는 새끼들이람?
어, 뭐야, 민간인 녀석.
민간인이야. 어, 이거 보스전인데?
보스전이라고?
어, 부활 불가능이죠.
가려야겠는걸?
나왔네, 캐리 중이.
어, 시민 용감한 거 보다. 앞으로 나와서. 오, 뜨거.
같이 좀 받아야지.
아, 뜨거. 뜨거워서 총 장전을 못하고 있네. 아니, 총 조준을 못하겠다. 아이, 내가 나오고 말지. 더러운 불가시야.
와, 이걸 바로 피하네.
쟤네 시민 좀 봐. 왜, 왜 일로 와? 너 왜 일로 와? 너 왜 글로 와? 왜 뛰어오니? 이렇게. 어, 시민 다쳐서 시민 구해줘야 돼, 우리. 어, 시민 죽는다.
시민 구해 빨리.
앞에, 아.
어디, 어디, 어디? 와, 방패 깨질 뻔했어, 방금.
일어나, 시민.
오, 씨발, 캐리 왜 나한테 와?
싸워. 어, 힐러가 있는데, 내 앞에서 힐을 쓰다니.
야, 이 개새끼야, 왜 시민 쳐?
맞아. 뭐야, 구역 확보 아직 남아있어? Good.
True Sons munitions factory is out of action and they
Nice.